커피라는 거는 추출할 때물 온도나 압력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맛 차이가 제법 많이 납니다. 근데 아주 간단하고 굉장히 맛있는 이 믹스 커피를 이용해 가지고 거의 뭐 고급 카페에서 먹는 맛하고 비슷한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아, 이게 제일 맛있네. 저는 2010년도부터 커피를 하고 있으며 요즘에는 유튜브에서 커피 관련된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남자 커피라고 합니다. 요즘 커피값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밖에서 커피 한잔 사먹기도 조금 부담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주변에 보면 제일 흔히 볼수 있는 커피가 이 믹스커피죠 집에서나 회사 탕비실에서나 언제든 볼수 있는 이 믹스커피를 이용해가지고 굉장히 맛있는 커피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아주 간단하고 쉽게 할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지금 첫 번째로 만들어 볼 메뉴는요 조심해야 되는 메뉴기도 합니다. 한번 만들어 드리면 주위에서 계속 계속 만들어 달라고 커피 노예가 된다 뭐 이런 댓글들도 많았어요. 자 우선 제일 처음으로 맥심입니다. 저는 지금 모카 골드 마일드를 사용하고 있지만 모카 골드 마일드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뭐든지 좋습니다. 요거 하나랑 그리고 우리 이 카누 저는 미니를 사용할 겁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카누가 큰 사이즈도 있는데 큰 사이즈보다는 미니가 좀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믹스 커피 하나, 카누 하나 이렇게 쓸 겁니다. 이렇게 한개한 개. 한 쓰는 이유는 믹스 커피만 두개 쓰면 좀 달아요. 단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쓰도 상관없겠지만, 어, 나는 커피 향이 좀더 많이 나고 진한 느낌이 좋다라고 하면 요래 하나 하나 섞어 쓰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자, 적당한 용기에다가 이렇게 믹스 커피 먼저 하나 넣어줄게요. 그리고 카누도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제 뜨거운 물을 준비해 줄 건데요. 저는 한 30ml 정도만 준비를 할 겁니다. 계량컵이 없으신 분들은 소주 잔에 한 절반 정도만 물을 부어 주시면 되거든요. 잘 섞어주면, 이렇게 진하게 나오거든요. 자, 커피가루가 다안 녹아갖고, 막 둥둥 떠 있어도 크게 상관 없습니다. 그냥 대충 이래 녹여가지고, 옆에 놔둬주세요. 자, 그리고 지금 준비한 거, 밀봉이 잘 되는 텀블러입니다. 쉐이커 같은 게 있다면 그걸 써도 좋겠지만, 뭐, 쉐이커는 집에 잘 없죠. 여기에다가, 얼음 두알 혹은 세알 정도. 그리고 우유, 소주잔으로 두컵 부어주세요. 자, 그리고 설탕인데 요것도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 단거 좋아하시면 두개 넣으셔도 상관없습니다 믹스커피도 단데 이게 다또 설탕을 넣어도 되냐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막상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별로 안답니다자 이제 뚜껑 잘 닫아주세요 지금부터는 흔들 거거든요 뚜껑 꼭안 닫히면 집안이 우유 범벅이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손을 들어보면 설탕 때문에 서걱서걱 나거든요 이게 녹을 때까지 조금 빠르게 자, 이제 적당한 얼음 넣어서 준비해주시고, 아까 전에 커피 원액 쭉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전에 흔들었던 이 우유, 열어서 딱 보면 거품이 이렇게 확 나있거든요. 이 거품을 만들려고 흔드는 겁니다. 쭉 부어주세요. 카푸치노처럼 풍성하게 보도 좋습니다. 요래 만들어 가지고 손님 오시거나 했을 때 드리면 거의 뭐 카페에서 사왔나 소리 바로 나옵니다. 와, 이거 먹고 이 바로 나와요. 자, 이제 맛을 한번 볼인데요 위에는 거품밖에 없죠. 일단은 썩지 마시고 이 거품 먼저 한번 싹 드셔 보세요. 음. 우유 맛입니다. 근데 우유에 설탕이 한 숟가락 들어갔죠? 그래서 아주 달진 않지만 약간 달큰한 느낌이 나는 그런 푹신한 거품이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이래 한 모금 무으면서 거품을 느끼고 나서 이제 섞어 먹어야 돼요. 그냥 막 젓는 게 아니라 숟가락을 넣어서 안쪽을 저어주세요 요렇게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우유와 커피가 섞이면서 커피 색깔이 위까지 떠오르죠? 근데 위에는 거품이 그대로 있습니다. 이걸 전체적으로 다 휘져버리면 거품 죽으면서 다 섞여버려요. 다시 한번 볼게요. 이번에 드실 때는 좀 커피가 들어올 때까지 쭉. 이깁니다 거의 뭐 고급 카페에서 먹는 맛하고 비슷합니다 커피 맛도 진하고 단맛도 있고 이 거품의 푹신푹신한 느낌도 있고 굉장히 좋아요 근데 다만 조심해야 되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이거 함부로 만들어 드리면 커피 넣어야 됩니다 혼자 몰래 숨어서 만들어 드세요 근데 제가 올린 영상을 보고 나는 저렇게 안 난다 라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안 나는 이유는 좀 강하게 안 섞어서 그런 것도 있고 이 설탕을 안 숟가락 넣는 게 설탕이 들어가면 거품이 좀더잘 나더라고요 얼음이 안 들어가도 거품이 안 생겨요 그래서 얼음 꼭 넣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다음 메뉴는 생소한 메뉴기는 하지만 아는 분들도 아는 그런 약간 전설적인 메뉴 있거든요. 카페라 샤워라는 메뉴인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바로 만들어 볼게요. 자, 우선 카누를 하나 당단 용기에다가 넣어 줍니다. 뜨거운 물 조금만 넣고 섞어서 커피 원액을 만들 겁니다. 그러니까 편하게 하려고 지금 저는 카누를 쓰고 있지만 뭐 다른 캡슐 커피든 뭐 에스프레소 액이든 뭐 그런 커피 원액이 있다면 카누를 안 쓰셔도 상관 없습니다. 물을 보시면 지금 카누만 들어갔기 때문에 한 20ml 정도밖에 안 넣었습니다. 아까 믹스 커피랑 섞을 때보다는 물이 좀더 작게. 카누가 녹을 정도만 넣으시면 됩니다. 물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녹이면 전체적인 음료의 농도가 묽어집니다. 자, 이제 유리잔에다가 얼음을 넣어줄게요. 여기다가 사이다를 부어줄 겁니다. 어, 지금 제가 쓰는 거는 그냥 사이다지만 향이 있는 사이다도 좋습니다. 라임이나 레몬 같은 거. 그럼 좀더 청량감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지금 사이다 같은 경우는 제가 한 180ml 정도 넣었거든요. 많이 먹고 싶으면 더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사이다를 너무 많이 넣으면 커피 농도가 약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다를 많이 넣을 것 같으면 칸으로 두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 개인의 입맛에 맞게 이거를 조금 조절하시면 좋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사이다를 쓰고 있지만 탄산수를 이용해서 원래는 많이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단맛이 싫다면 탄산수로 쓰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이제 아까 만들어둔 커피 원액 있죠? 얘를 사이다 위에 부어주기만하면 됩니다. 웬만하면 액에다 말고 얼음 위에다 부어주세요. 자 그냥 액에다 보면 뜨기는 하겠지만 잘못하면 쑥 파고들 어갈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홈카페는 또이 손님이나 누구한테 줬을 때오좀 있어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얼음 위에다 보면 뚫고 들어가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이 위에 잘 뜹니다. 그래서 얼음 위에다가 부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사실은 정통적인 카페라 샤워라고 하긴 좀 어려운데, 야매 버전이라고 얘기를 해보죠. 자, 얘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모금 바로 마시고 또 섞어서 마시고 이런 식으로 먹으면 위에 커피 원액만 처음에 먼저 <laughs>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힘듭니다. 그 처음부터 바로 섞어 드세요, 그냥. 자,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드셔보신 분들은 다알 맛입니다. 이게 어떤 맛이 나냐면, 맥콜 맛이 나요, 맥콜. 진짜, 맥콜인데, 커피향이 좀더 섞인 고급 맥콜의 느낌이 확 납니다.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 은 굉장히 좋아하시는데, 여름에 청량감 있게 드시기 정말 좋습니다. 이 메뉴는 저는 뭐 생각나면 한 번씩 만들어 먹거든요. 자꾸자꾸 손이 가는 뭐 그런 맛입니다. 아주 좋아요. 카페에서는 이 메뉴를 파는 데가 잘 없습니다. 카페에서 먹기 좀 힘든 메뉴다 보니까, 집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드시면, 너무 맛있게, 즐겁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방금 전까지 믹스 커피로 맛있는 커피 만드는 법 봤는데요. 믹스 커피 못지않게 또 집에서 많이 드시는 게이 캡슐 커피입니다. 아마 집에 캡슐 커피 머신 많이들 들고 계실 것 같은데요. 캡슐 커피 머신을 이용해서 커피를 추출한 다음에 또 맛있는 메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선 캡슐 커피 두 개를 뽑아줄 겁니다. 자, 에스프레소 두잔다 뽑았는데요. 아까 전에도 사용했던 이 밀봉이 잘된 텀블러 있죠? 여기다가 이 에스프레소를 다 부어줄 겁니다. 그리고 얼음도 네다섯 개 정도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설탕 넣어줄 거거든요. 저는 한세 티스푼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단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상관없어요. 자, 이제 밀봉을 해줄 겁니다. 열심히 흔들어주면 돼요, 이제부터. 자, 이렇게 흔들어주고 나면, 아까 우유 거품이 생긴 것처럼, 얘도 커피 거품이 확 생겨있거든요. 자, 보시면, 텀블러 거의 꼭대기까지 차올랐죠. 자, 이제 적당한 잔에다가 부어주겠습니다. 붓기 전에 한번 살짝 흔들어서, 거품 부드럽게 해주고, 쭉. 자 샤케라또 완성입니다. 실제로 이 샤케라또는 만드시는 분에 따라 저처럼 얼음을 넣는 경우도 있고 얼음을 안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전통적인 방법은 얼음을 안 넣는 경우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에스프레소에다가 설탕 그리고 얼음에 넣고 흔든 것밖에 없죠. 그래서 좀 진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거는 너무 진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방금 저처럼 얼음을 넣어서 살살 녹여가면서 드시면 되고 진한 에스프레소 향을 그대로 즐기고 싶다면 얼음은 빼고 이 커피액하고 거품만 넣어서 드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 먹어. 볼게요. 음, 드셔보신 분들은 압니다 이 메뉴. 커피 향이 확 진하게 와요. 지금 말하고 있는데 제 입하고 코에서 지금 커피 향이 펑펑펑 나옵니다. 그리고 진하지만 단 맛이 받쳐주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맛있어요. 밸런스가 잘 맞고 아주 시원하고 죽입니다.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한테 추천을 드리고 싶고 커피가 단맛이 좀 있어도 괜찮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단걸 별로 안 좋아라고 해서 설탕을 줄이시면 에스프레소 향이 너무 세게 오거든요. 그래서 이 커피는 어느 정도 달아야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으로는 산미 있는 커피보다는 조금 쌉쌀한 맛의 커피로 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자, 이번에 만들 메뉴, 아인슈페너입니다. 근데 진짜백이 아인슈페너라기보다는 집에서 만들 수 있는 약간 야매 스타일. 우선 캡슐커피 먼저 뽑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용기를 하나 준비해줍니다. 자 그리고 준비한 거 빙그레 투게더입니다. 우리가 편의점 가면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아이스크림이죠. 이걸로 아인슈페너의 생크림을 대체할 겁니다. 저는 냉동실에서 빼가지고 일부러 조금 녹여놨거든요. 이걸 왜 녹여놨냐면 여러분들 아인슈페너라는 메뉴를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커피 위에 크림이 쫙 깔려있습니다. 근데 이 얼어있는 걸 올리면 그냥 둥그렇게 돼있겠죠. 그래서 풀어지게 하려고 녹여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한 숟가락, 두 숟가락 크게 넣었습니다. 아이스크림 좋아하시면 좀에더 넣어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뭐반 숟가락 더 넣어볼게요. 요래 가지고 지금 안 녹았으면 이렇게 살살 저어주시면 얘가 녹거든요. 더 빨리 녹이고 싶으신 분들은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몇 번만 저으면 금방 녹아요. 자 어느 정도까지 녹이야 되냐면 이 들어봤을 때안 떨어지죠? 이러면 안 됩니다. 더 녹아야 돼요. 더 자 여러분들 딱 들었을 때이 정도 아주 좋습니다. 주르륵 떨어지는 이 정도, 어우 마음에 들어요. 자, 이거 옆에 잠시 놔두고 이제 적당한 잔에다가 얼음 넣어줄 겁니다. 사실 따뜻하게 먹을 수도 있는 메뉴지만 저는 그냥 아이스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여기서 우리가 선택을 할수 있거든요. 아메리카노 베이스 위에다가 크림을 올려 먹을 거냐, 라떼 베이스 위에다가 크림을 올려 먹을 거냐 선택을 할수 있습니다. 아메리카노 베이스를 만들 거라면 그냥 물하고 좀 전에 뽑아놓은 캡슐 커피 넣어서 아메리카노 만드시면 돼요. 라떼 아실 것 같으면 물 대신 우유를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라떼를 한번 해 볼게요. 우유 조금. 그리고 캡슐 커피. 얘도 얼음 위에다가 살살 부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요렇게 어느 정도의 층이 싹 생기죠. 이렇게요 상태로 만들어 놔야 돼요. 그다음에 이 위에 아까 녹여 놓은 아이스크림 살짝 숟가락으로 퍼서 살살 올려 주세요. 얼정도 올라가면 그냥 드리부어도안깔앉습니다이렇게 되면 3층 커피가 생기죠. 자, 겉으로 봤을 때는 거의 카페입니다. 카페에서 파는 아이슈 패드랑 다를 게 없어요. 좀더 있어 보이게 하고 싶다면 위에 초코파우더 같은 거 살짝 뿌려주면 훨씬 더 있어 보이겠죠. 자, 요 상태에서 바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섞지 말고 한번 드시고, 그 다음에 섞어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근데 첫모금을 밑에 있는 커피층까지 올라오게 좀 깊게 땡기세요. 음! 아주 좋습니다. 아 이게 제일 맛있네 야 지금 제가 이런 메뉴들 먹을 때마다 위에 막 묻죠 뭐가 이게 제가 일부러 묻히려고 묻히는 게 아니라 입술을 깊이 넣어서 밑에 커피액을 쭉당기려고 하기 때문에 묻는 겁니다 그냥 위에 막후 이렇게 빨아들이면 크림만 그냥 쭉 들어와요 그래서 단맛밖에 안 나거든요 밑에 커피까지 같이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제 이렇게 놓고 한번더 섞어서 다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아주 좋네요. 개인적으로는 커피를 하나 더 넣었어도 좋겠다. 지금 커피가 약간 농도가 연한 것 같긴 하거든요. 하나 더 넣었으면 훨씬 더 진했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커피 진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참고하셔가지고 캡슐 두개 쓰세요. 오, 얘는 지금 모닝이라고 하는 캡슐 머신인데 네스프레소 캡슐을 사용하는 머신입니다. 일반적인 캡슐 머신들은 보통 버튼 두 개가 달려서 뭐 작은 컵, 큰컵이 정도로만 우리가 설정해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얘 같은 경우에는 추출할 때물 온도 그리고 압력, 뭐 프린퓨전 추출량 뭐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제어를 할수 있거든요. 커피라는 거는 추출할 때물 온도나 압력이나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맛 차이가 제법 많이 납니다. 근데 얘는 그걸 조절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머신을 즐겨 쓰고 있습니다, 집에서. 근데 이 머신들의 단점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조금은 비싼 편이고 그리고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온도나 압력 등을 세팅할 수 있는 부분이 커피 추출에 대한 이해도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재미있게 쓸수 있지만 초보자분들이 쓰려고 하면 오히려 귀찮고 복잡한 일일 수도 있거든요. 뭐, 네스프레소 기본 모델들. 에센자 미이나 이것도 제가 들고 있는데 그런 애들은 뭐 10만원대 초반에 부담없이 구입하셔가지고 쓸수 있는 좋은 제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 뭐 샤오미 같은 데서도 캡슐 머신 나온다 하더라고요 그런 것들도 평을 보면 괜찮은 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스프레소용 캡슐 머신이 아니라고 하면 뭐 돌체구스토나 일리나 이런 것도 있겠지만 캡슐의 종류는 확실히 네스프레소가 많습니다 일리 캡슐 머신은 일리 전용 캡슐만 써야 됩니다 네스프레소 같은 경우에는 뭐 각종 로스터리 샵이나 딴 데서도 만들어서 판매하는 데가 많지만 1, 2는 1, 2 전용 돌체구스토는 돌체구스토 전용이 있거든요. 그 호환성이 좀 떨어져요. 네, 종류가 많이 없습니다. 유명한 스타벅스나 이런 거는 돌체구스토에도 나오긴 하지만 다양하진 않죠. 그래서 다양한 캡슐을 난 즐겨보고 싶다면 네스프레소 쪽을 추천드리고 어, 나는 뭐 굳이 1, 2만 있으면 되는데 아니면 돌체구스토만 있으면 되는데 하면은 그쪽으로 선택하시는 것도 오히려 괜찮을 수 있어요. 캡슐 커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앞에 있는 이 머신은 안 그렇지만 버튼이 두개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컵, 큰컵 그게 용량인데요. 많이들 큰 컵을 그냥 아메리카노 용으로 드시는 경우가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이 아메리카노 버튼을 눌러서 먹으면 물이 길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커피 추출을 오랫동안 해요. 근데 커피라는 거는 자기가 뽑아낼 수 있는 성분의 한계가 있거든요. 근데 무작정 물을 길게 넣어서 오랫동안 뽑아내면 안 좋은 맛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용도에 맞게 긴 버튼으로 뽑으려고 하면 룽고, 룽고로 나온 캡슐들이 있거든요. 그걸 쓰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짧은 버튼이라고 해도 좀 길게 설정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걸 좀 짧게 쓰시는 걸전 추천을 많이 드리거든요. 많은 분들이 초로 몇초 동안으로 설정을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뭐 초로 설정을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캡슐마다 1초당 나오는 양이 달라요. 분쇄도가 곱게 설정이 되어 있는 캡슐이라고 하면 거칠게 분쇄도가 세팅된 캡슐보다 천천히 나올 거예요. 1초당. 근데 초로 설정을 해버리면 이 캡슐이나 이 캡슐이나 나오는 양이 완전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계량컵을 갖다 놓고 양을 보시고 세팅하는 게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한2 0 m m 정도? 암만 많아도 2 5 m m 이상은 잘 추출을 안 하려고 합니다. 물론 룽고 캡슐이나 이런 애들은 더 길게 뽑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일반적인 그냥 에스프레소용 캡슐은 뭐3 0 m m 4 0 m m 5 0 m m 이렇게 뽑으면 잔미가 나올 확률이 좀 있습니다. 이걸 참고하셔가지고 처음에 세팅할 때좀잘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 팁을 또 추가하고 싶은 거는 이 캡슐을 키자 말자 캡슐 넣고 바로 뽑기보다는 물을 한번 흘려내리고 뽑으시길 추천드립니다. 그 전에 뽑고 남은 캡슐들의 찌꺼기를 걸러내는 청소하는 역할도 하고 그리고 캡슐 개통 내에 예열이 안돼 있죠. 뜨거운 물을 한번 흘려내면서 예열도 시키고 이런 개념으로 한번 흘려내고 쓰는 게 훨씬 더 괜찮았습니다. <목소리>